오늘은 설의 종결 세팅에 대해 얘기하고자 합니다. 영상 전부 수리적 계산을 통해 내린 결론이며 어떤 게 몇 퍼센트 더 좋은지 전부 적어놨으니 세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궤도, 양자셋 비교를 시작으로 장신구 선택까지 수학적 계산을 바탕으로 효율적인 선택을 위한 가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우선 궤도와 양자셋 비교입니다. 만렙 기준 양자셋이 제공하는 방어력 무시 옵션은 기존 대비 십이 퍼센트 정도 강해지는 결과를 보여줍니다. 여기서 설의는 격특 비례로 피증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궤도셋을 피증 삼십이 퍼센트로 봐도 무방합니다. 간단하게 계산해보면 피증 칠십사 퍼센트부터 양자셋이 궤도셋을 이기게 됩니다. 그러면 격파 피해는 언제부터 양자셋이 이기게 될까요? 계산식은 이렇게 되고 격특 백육십칠 퍼센트부터 양자약점 기준 양자셋이 우세하다고 나오네요. 설의는 격특을 챙기기 쉽기 때문에 격파 피해나 기본 피해 전부 양자셋이 우세합니다. 결과적으로 양자셋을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직관적이기도 해서 어려운 내용이 없으실 겁니다. 장신구 비교는 조금 까다로운데 완매랑 같이 쓴다는 전제하에 설의가 받을 수 있는 모든 공포와 피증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궁극기가 제공하는 피증 부분은 돌파 여부나 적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계산에서 제외했습니다. 해당 부분이 포함된다 그러면 피증 효율이 떨어진다는 점, 그것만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탈리아랑 정거장 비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적힌 퍼센트는 순서대로 총 공포와 총 피증을 의미합니다. 피해를 계산할 때 둘이 곱연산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목표는 십이 층 클리어입니다. 풀별을 하신다면 한 웨이브당 삼 라운드 안으로 잡는 걸 추천하기 때문에 삼 라운드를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여기에 써있는 건 해당 라운드에 할 수 있는 행동의 수입니다. 모두 속도 부업이 조금씩 필요한데 끝부분에 따로 정리했으니 여기서는 넘어가겠습니다. 속신 탈리아와 속신 정거장을 비교해보자면 공포 이십사 퍼센트보다 피증 삼십육 퍼센트가 우세한 모습입니다. 속도 부업 차이를 감안해보면 둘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다음은 추공 환경에서의 비교인데요. 설의의 추공은 피증 사십 퍼센트가 붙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차이가 더 적어집니다. 해당 시점부터 피증 효율이 떨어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속도 부업, 궁극기 피증까지 고려하면 정거장이 우세합니다. 살소토부터는 계산 방식이 훨씬 까다로워지는데 숫자 써있다고 겁먹지 마시고 차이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우선 살소토도 속신과 공신부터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그 다음에 탈리아랑 비교를 할 겁니다. 살소토는 추공과 궁극기만 피증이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전스 비교인데요. 전스 비교를 통해 치약 팔 퍼센트와 피증 삼십육 퍼센트의 가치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살소토 속신과 공신을 비교할 겁니다. 삼 라운드 기준 속신이 우세합니다.
둘의 차이를 피증으로 환산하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단 삼 라운드 기준이기 때문에 풀돌 풀제 완매를 쓰신다거나 그러면 공신이 좋습니다. 살소토는 치약 팔 퍼센트를 제공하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를 위해선 치약 치피 기대값 비교를 넣어야 합니다. 당연히 현재 치약 치피에 따라 가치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 두 명의 설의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각각 치약 치피를 의미하며 계산할 때 둘을 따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살소토 치약 팔 퍼센트는 효율적인 치약 치피 비율에 맞게 일 대 이 비율로 쪼갰습니다. 이제 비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까랑 다르게 연산이 하나 더 붙었는데 이건 치약 치피 기대값입니다. 쭉 보시면 전스 데미지는 탈리아가 우세하다고 나옵니다. 치약 팔 퍼센트만으로는 피증 삼십육 퍼센트를 이길 수 없다고 이해하시는 게 좋겠네요. 추공 데미지만 비교했을 땐 슬슬 살소토가 우세한 모습입니다. 전스는 탈리아, 추공은 살소토가 우세한 경향을 띱니다. 그러나 사돌 옵션을 포함하게 된다면 종합적으로 둘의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정도 수준에서는 비슷하기 때문에 그냥 부업 좋은 거 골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최종적으로 궁극기 비중과 사돌 옵션까지 전부 계산했을 때 비교입니다. 눈여겨보셔야 할 건 해당 부분입니다. 여기서 정거장과 탈리아가 거의 동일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살소토와 탈리아의 경우 피증이 많아질수록 살소토가 유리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둘의 차이가 선명하게 나오고 있진 않습니다. 이 값을 치약으로 환산한다면 어떻게 나올까요? 계산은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치약 치피 분배한 걸 치약으로 다시 끌어오면 치약 일 점 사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부업 한 개 차이도 안 나네요. 정리가 빠질 수 없겠죠? 세팅과 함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업은 몸통, 신발, 구체, 매듭순으로 각각 치역 또는 치피, 속도, 공포, 격특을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특이사항으로는 공신인데 이건 삼 행동에 일 웨이브가 정리되실 경우 쓰시면 되겠습니다. 보통은 속신 추천하고 있습니다. 부업으로는 치약 치피를 우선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속도, 격특, 공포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장신구는 기본적으로 살소토, 정거장, 탈리아 순으로 좋으나 서로 부업 한 개 차이도 안 납니다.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동일 부업일 경우 살소토, 정거장, 탈리아 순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냥 부업 잘 뜬 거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속도 세팅입니다. 기본적으로 세트 옵션은 받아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고려해야 할 사항은 십이 층을 기준으로 본인이 얼마나 강한지 아셔야 합니다. 몇 라운드 안에 웨이브를 정리하느냐에 따라 권장드리는 속도 세팅이 달라지게 됩니다. 웨이브당 삼 라운드가 넘어갈 경우 다른 파티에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삼 라운드 오 행동은 안정적인 풀벌을 위해서 권장드리는 기준입니다. 웨이브가 넘어갈 경우 행동 수치가 초기화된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현재 혼돈은 이 웨이브까지 있으니 총 사 라운드 클리어가 되겠네요. 완매 속도 버프 십 렙 기준으로 살소토와 정거장은 사 점 오육의 속도를, 탈리아는 육 점 칠의 속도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풀덜 풀제 완매 등 여러 이유로 십이 층 영라클이 가능한 스펙이시라면 이 행동에 맞춰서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강하긴 하지만 영라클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신다면 살소토 공신의 속도 버프를 육 점 칠만큼 챙기시는 걸 권장합니다. 라운드니 속도니 무슨 소리인지 전혀 모르겠다 그러시거나 내일 점심 메뉴도 결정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 보편화된 세팅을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자셋, 치약 또는 치피 갑옷, 속신, 공포고체, 격특 매듭을 고정으로 쓰시고 치약 치피 봅을 우선으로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장신구의 경우 살소토나 정거장 둘 중에 치약 치피 받는 걸로 끼시면 되겠습니다.